오늘 시편 백사 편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사는 그런 환경과 겪는 어려움이 다르지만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도 소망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고, 소망적인 환경을 살아가면서도 절망적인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바빠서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살고, 또 하나님이 만드신 그런 자연 만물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섭리와 손길을 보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환경이 구원을 이루어가고 또 생명을 일으키고 살릴 수 있도록 섭리하시며 그렇게 어, 끌어가심을 이끌어가심을 우리가 꼭 믿고 하나님 앞에 모든 형편과 처지를 맡기고 살아가고 또 하나님 자녀에 합당한 삶을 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늘이 아름답다고 느껴질 때가 제가 뒤를 돌아보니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기억에 남는 때가 있어요. 전에 이제 용인에 살 때는 서해안 고속도로가 가까이 있었어요. 해가 지면은 노을이 예쁘게 지면 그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서해대교까지 한 삼십 분 걸리는데 해를 이렇게 노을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달릴 수가 있어요. 가족들을 태워가지고 얼른 노을이 예쁠 때는 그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서해대교까지 이렇게 따라가면서 노을을 보고 즐길 때가 있었어요. 또 한번 하늘이 아름답다고 기억된 때는 몽골의 비전 트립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가서 이렇게 몽골에 딱 내렸더니 바람이 정말 건조하고 시원하게 이렇게 피부에 와닿더라고요. 그리고 하늘을 보니까 하늘이 파래요. 가기 전에 몽골 하늘이 깨끗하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사진을 찍으면 하늘이 파랗게 나와요, 다. 우리 가을 하늘처럼 비가 온 뒤고 이렇게 먼지가 다 비에 씻기고 나면 하늘이 파랗듯이 몽골이 그렇더라고요. 밤에도 또 별이 반짝이고 이렇게 불빛이 많지 않으니까 밤하늘이 되게 아름답게 이렇게 어, 보였어요. 근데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마다 찬송이 나와요. 오늘 드렸던, 새벽에 드렸던 이런 찬송같이 또 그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에 대한 그런 어, 찬송이 안에서 나오고, 또 한 가지는 마음이 기뻐요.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막 바쁘게 일상 속에서 하늘을 한번 못 쳐다보고 그 여유를 갖지 못하고 이렇게 살다가 여유를 갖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너무 아름다워서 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또 하나님 만드신 이 자연 속에 내가 살면서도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고 그런 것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음, 오늘 시편 백사 편의 말씀 보면 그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구속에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관하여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어, 일 절에 보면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라고 음, 그렇게 어, 고백하죠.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어, 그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을 영으로 찬양합니다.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위엄으로 옷 입으시고 빛을 겉옷 삼으시고 두르시고 하늘 휘장을 치시고 물 위에 누각을 얹으시며 구름, 구름 수레를 타시고 바람 날개로 다스리시며 바람과 불꽃을 사역자로 사자로 어, 그렇게 삼으셨다라고 어, 말씀합니다. 어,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하나님의 그런 존귀와 권위 있는 모습, 위대한 모습을 어, 보고 또 하늘의 아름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어, 그것들을 사람을 부리는 것처럼 사역을 맡기시고 또 일해 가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곳곳에 거처를 두시고 또 그것들을 도구 삼으시고 일을 맡겨셔서 이렇게 자연을 또 섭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구 절 말씀 보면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시는 일들을 또 말씀합니다. 어, 하나님의 창조 명령이 떨어지기 전에 물이 땅에 넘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명령에 뭐 꾸짖듯이 또 그 내성처럼 말씀을 주시는데 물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으로 강과 바다로 그렇게 도망하면서 그 말씀에 놀라서 자기 위치에 있게 됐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다도 육지도 제 자리를 잡게 되고 그 경계가 분명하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연 만물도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응하고 순종해서 어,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기 자리, 자기 위치, 자기 신분을 뛰어넘거나 벗어나지 않고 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그 질서가 깨트려지지 않도록 그렇게 섭리하시고 또 자연을 그렇게 운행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우리들도 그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런 위치와 또 자리, 그 삶 속에서 그 질서를 깨뜨리지 않고 어, 지켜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자녀들도 그렇고 부모들도 그렇고 또 신앙의 어떤 직분의 그런 자리에서도 그러고 하나님 맡겨주시고 임해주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또 내가 감당하고 지키는 것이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것인 것 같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하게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산을 만드시고 골짜기를 만드시고 또 샘을 터뜨리셔서 물이 흘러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샘물을 생수로 사용하셔서 모든 생명체가 그것을 마시면서 자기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섭리하셨습니다. 그냥 하찮은 미물들도 또 나무들도 식물들도 다 그렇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섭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귀하게 섭리하시고 세밀하게 인도하십니다. 백삼 편하고 백삼 편은, 백사 편은 짝꿍과 같아요. 앞에 백삼 편에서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아버지같이 사람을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여기는 모든 자연 만물을 섭리하시는, 창조하시고 또 그 손길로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섭리하시고 그의 손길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냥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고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 같고 내 생각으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섭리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그 생명들이 보존할 수 있도록, 그 환경들이 또 보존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또 섭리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비를 내려서 또 풍성한 결실을 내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먹을 것도 공급하시고 또 생명을 풍성하게 하십니다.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채소도 주시고 생물도 주시고 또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런 포도주도 또 기름도 또 양식을 주셔서 우리를 먹이고 어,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마다 공급하여 주시고 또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어, 피난처가 어, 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새들의 거처로 무성한 나무를 예비하여 주시고 또 아무런 그런 그 방어책이 없는 산양을 위해서 절벽 기암을 준비하셔서 어, 살게 하시고 또 너구리들이 피난처를 삼도록 바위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어, 말씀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의지, 의지합니다. 또 위급할 때는, 다급할 때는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어주심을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어려울 때, 또 힘들 때 이렇게 바위를 준비하시고 무성한 나무를 준비하시고 또 기암 절벽을 준비하시어서 정말 이렇게 자구책이 없는 동물들을 어, 살게 하시고 피난처 삼게 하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런 피난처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힘들고 아플 때에도 또 내 삶의 환경들이 막힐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준비하시고 또 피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어, 그런 안식처를 찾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십구 절에 오늘 말씀의 마지막 보면 달로 절기를 정하시고 또 해를 시간을 만드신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활동하게 하시고 일하게 하십니다. 어, 우리 모든 그 추석이나 이런 것들도 달의 달력이에요. 달력. 절기로 명절을 절기를 지켜요. 그리고 또 달은 뭐 바닷물에도 그 많이 영향을 끼쳐가지고 어 달은 우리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끼쳐요. 또 가까이 그렇게 있어요. 해도 그러고 모든 시간과 절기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이시죠. 우리가 그냥 시간에 흘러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시간까지도 또 모든 절기까지도 계절까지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바쁘게 사느라고 마음의 여유를 갖지 못하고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삽니다. 자연을 바라볼 때에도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그렇게 고백하지 못하고 찬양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하늘도 한번 쳐다볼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갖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름도 바람도 새소리도 햇빛도 물도 바라보면서 그 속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어떤 창조의 섭리, 또 경외심, 어, 이런 것들을 새롭게 고백하고 또 정말 이 시인처럼 영으로 어, 하나님 살아계심을 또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만들고 섭리하고 계심을 어, 다시 한번 우리들도 바라보고 어, 고백하고 찬양하는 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을 돌아볼 때에도 하나님 손길 아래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 안에 있다는 것을 어, 다시 한번 생각하고 피난처 되어주시는 하나님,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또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